안녕하세요, 클락입니다. 오늘은 지금 타이탄 Z라는 모델을 한번 박스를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네, 타이탄 Z 모델이고요. 네, 48V의 1000W 제품입니다. X 모델과는 이제 배터리 용량인데 이게 21A고 Z 모델이 16인지 18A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유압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요. 유압 전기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일반 브레이크, 앞쪽은 그냥 케이블 브레이크가 있고요. 이제 뒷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가 들어있어서 더 안정적으로 장착이 됐고요. 앞쪽에 보시면 쇼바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쇼바, 뒷쇼바, 그 다음에 발판은 대략 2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넓은 쪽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펴집니다. 이렇게 20cm 갔다가 이 정도. 잘하면은 발이 두 개 정도, 제가 좀 발이 큰데 두 개 정도 발이 올라가서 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뒤쪽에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고요. 네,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고, LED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. LED가 기본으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켰고요. 보시면은 트립, 그 다음에 전체 길이, 배터리 이렇게 있는 것 같고, 라이트가 들어옵니다. 라이트 측면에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전방 라이트 들어옵니다. 또 이쪽 측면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에 브레이크 잡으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. 경고등에서 이제 경고등 이렇게 켜지겠죠. 예, 앞브레이크 잡아도 동일하게 들어옵니다. 장점은 또 있다면, 이게 이제 벨 들어있고, 장점이 있다면 또 이제 꺼진 상태에서 꺼진 상태에서 여기 이 부분을 잡아당겨 주시면 핸들이 꺾입니다. 핸들이 꺾여서, 네, 핸들이 꺾이게 되면 접었을 때 편안하게 좀 보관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. 접는 거는 이제 이렇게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해서 볼트 잡아당겨 가지고 이렇게 접힙니다. 예, 에코 드라이브 제품이고요. 타이탄 Z였습니다. 예, 접으실 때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접다 보니까 접다가 이 핸들바죠. 핸들바가 저를 쳤는데 조심하시면서 좀, 예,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데 두 손으로 반드시 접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고, 예, 출력도 고출력이어서 후륜구동입니다. 고출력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당히 드릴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타이탄 Z 에코드라이브 제품을 필요하신 분들은, 예, 아래 주소 참조하시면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행사 기간 중이니까요. 예, 행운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